톱스타뉴스 이지선 기자, 공개연애, 여배우의 사생활에서 이수경이 강호선에게 귀엽지 않다고 직격탄을 던졌다. 17일 TV조선 공개연애, 여배우의 사생활에서는 이수경과 강호선의 데이트가 시작됐다. 경쟁자 엄보람의 눈을 피해 강호선은 이수경을 한 카페에 데리고 갔고, 이 카페는 2시간 전에 사전 답사를 거친 야심찬 카페였다. 강호선은 센스쟁이였다. 이 음료를 각각 시킨 후 머그컵을 따로 준비해 이수경이 좋아한다는 노란색 컵을 내밀며 컵에다 마시자며 권유했다. 둘은 탐색전이 시작됐고 이수경은 강호선에게 고민이 있냐고 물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더 친해질 수 있을까가 고민이라는 강호선은 대화 잘 통하는 사람이 좋다고 말했다. 이수경은 상대가 뭘 해도 귀여우면 끝나는 건데라며 강호선은 귀엽지는 않다며 딱 잘라 표현했다. 강호선은 약간 당황했고 이수경은 밀당이나 플러팅 없이 만나면 내가 친구를 만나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슬쩍 귀띔했다. 강호선은 확실한 걸 좋아하시는구나라며 이수경의 취향을 캐치했다. 이수경은 엄보람과의 데이트 때 깊은 순간이 있었다고 밝혀 강호선의 승부욕을 자극했다. 이수경은 강호선에게 아버지 같은 남자라고 말했다. 강호선은 이수경, 엄보람과의 자리에서 엄보람을 적대시하고 싶지 않았었다는 얘기를 꺼냈고 이수경은 질투도 없고 만인의 남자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솔직히 털어놨다. 질투도 없을 것 같다는 이수경의 직격탄 말에 적잖은 충격을 받은 강호선은 내가 그럴 것 같다고 라며 제대로 질투심 어린 눈빛을 보여줬다. 예지원, 이동준 커플은 오늘도 달렸다. 이동준은 예지원이 나오기 전부터 불멍을 피우고 영화관 분위기를 내기 위해 빔 프로젝터도 준비했다. 예지원은 방송 초반에 바다를 보고 싶다고 소원을 얘기했었는데 이를 기억한 이동준은 바다 영상을 보여주며 자신이 다 작업한 영상이라고 소개했다. 예지원은 눈물을 보였다. 이동준은 영상에 음악과 멘트도 덧붙였다. 예지원에 대한 마음과 사랑을 담았고 짝꿍 때문에 변해간 자신에 대해 설명했다. 예지원은 당황했다. 감동했다며 마음을 감추지 못했고 이동준은 제작진에 너무 울컥했다. 누군가가 정성스레 만든 내 결과물을 보고 되게 진심을 다해 바라보는 모습이 저에게도 어느 때보다 진지했고 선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것 같다. 너무 표현하면 부담이 될 것 같고 너무 표현하지 않으면 안 하느니만 못한 것 같고 해서 고민을 많이 했다고 전했다. 예지원은 내가 이런 호사를 다 누린다며 말을 잇지 못했다. 이어 너무 멋진 선물을 받았다. 상상 이상이어서 대단한 분 같다. 표현을 못하겠다고 말했다. 이동준은 나도 태어나서 이런 건 처음이다고 밝혔다.
이동준은 내가 내일 공연을 가야 하는데 하루는 우리가 못 만나지 않냐라며 아쉽다. 공연에 와달라고 마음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했다. 예지원은 내일 두 번째 남자가 온다며 농담을 던졌다. 이동준은 깜짝 놀라며 진짜냐고 물었다. 제작진의 예지원은 우리가 연인도 아닌데 내가 가면 나한테 훅 오시네 이러면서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며 고민을 털어놨다. 이동준은 그녀가 어떻게 생각하건 공연 리허설에 와서 예지원의 자리에 이름표를 붙였다. TV조선 예능 공개연애, 여배우의 사생활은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이지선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9월 17일 23, 14 송고 NBSP NBSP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